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구시장 후보 서재헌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처음에는 청년을 위한 후보로 청년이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청년만을 좀 집중해서 하려고 했었는데요. 대한민국에서 어느 정당에서도 할 수 없었던 청년 정치인들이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여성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청년을 위한 시장 후보는 제가 봤을 때 우리 청년 후보가 정말 진짜 청년이기 때문에 청년을 하고, 저는 청년 후보 그 이상으로 정말 놓치고 있거나 좀 소외되신 분 모두 함께해서 대구가 좀 더 대구다운 도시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니까 시장답게 한번 퍼포먼스 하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니, 저 서재희가 파란색 입었다고 남의 자식 아닙니다. 왜 대구는 정치인 대신 아버님, 어머니 한평생 대구 걱정하세요? 아버님, 어머니 노후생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도록 대구 걱정 저 서재헌이가 하겠습니다. 예. 아버님, 어머니 노후생활 편안하게 즐기시고 아들, 딸, 손자, 손녀들 제가 열심히 할 테니까요. 이제는 색깔이 아닌 마음, 자세, 태도, 도동성 보셔서 소중한 한 표, 빨간색이 아니라 정말 내 편, 우리 편을 위해서 찍어주십시오. 홍준표 후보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체인지 대구 제가 하겠습니까? 시민과 함께!
어, 시민 여러분, 정말 체인지 대구 해야 됩니다. 제가 진짜 걱정입니다. 청년이 천 명이 아니고 만 명이 떠납니다. 만 명. 훌륭한 정치인 맞습니다. 이분들이요, 십 퍼센트를 일하는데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일하면 지금보다 더 큰 대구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좀 부족하고 뭐 서재헌 어리다고 해서 좀 부족하다, 오케이. 그러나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더 대구를 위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이번에는 서재헌이를, 민주당을 채찍질로 활용해 주셔야 된다. 그렇게 호소를 드립니다. 그러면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다 동의합니다. 대구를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원과 그리고 여기 계신 후보자들과 그리고 시민과 원팀이 돼서 승리의 길을 넘어 희망의 길을 열겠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결과도 제가 당연히 무한 책임지겠습니다. 왜? 시민을 믿으니까요. 더불어민주당 원팀이 돼서 유월 이일 대구시장 꼭 되겠습니다. 여러분을 믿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시장 화이팅!